자, 이번엔 선생님이 지난주에 얘기한 대로 시작 가호 노래죠. 이태원 클라쓰 OST에 그 드라마를 안 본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 드라마의 OST였던 시작이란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덩이도 마찬가지죠. 돌덩이도 이태원 클라스의 OST였어요. 우선 좀 전에 우리 노래 한번 불러봤죠. 이 노래를 배우려면 새로운 코드가 하나 있어요. G-7이라는. 선생님이 원키가 너무 코드 잡기가 어려워서 F키로 키를 변경했습니다. F키로. 자, 이 곡에서 우리가 모르는 코드는 딱 하나 나와요. G-7. 자, G-7을 설명하자면 1번과 2번 줄을 동시에 잡고요. 동시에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옆집에 2번 플랫에 3번 줄을 누릅니다. 이게 G-7이에요. 자, 집에 악기가 있는 친구들은 한번 눌러보세요. 줄을 두 줄 이상을 동시에 눌러주는 걸 barré 코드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리가 barré 코드. 뭐 영어라서 발음은 barré 코드라고도 얘기도 하지만, 자, barré 코드는 동시에 두 줄 이상을 동시에 누르는 건데요. 여기서는 G-7은 1번과 2번 줄을 같이 누르고 옆집에 3번 줄 하나를 더 누르면 요게 G-7이에요. 이 코드가 나와요. 원래는 이렇게 하나 더 누르는 B 플랫인데 이게 너무 코드가 어려워서 초급 레벨에서는 잡을 수가 없어서 잡아도 소리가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G-7으로 바꿨습니다. 자, G-7, 우리 고고주법 있죠. 고고주법. 우리 이 시작 노래 주법이 두 개 나오는데, 물론 이렇게 탭도 선생님이 주법에 이 탭도 집어넣긴 했지만, 그래도 주로 쓰이는 거는 두 가지 주법인데, 그 중에 하나가 고고주법이에요. 고고주법 선생님이 뭐였죠? 2-4에 악센트 넣어서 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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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 자, 4비트로 했었어요. 단단 단단. 여기다 up이 들어가면 고고주법이 되는 거죠. 단단 단단 4비트. 자, 요걸 빠르게 8비트로. 좀 빠르게 8비트로. 자, 그렇게 연주하게 선생님이 1번 주법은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G-7을 잡고 우리 한번 8비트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단단 단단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이겁니다. 반드시 2, 4의 두 번째과 네 번째에 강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단단 단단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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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이렇게 옮겨갈 거거든요. 자, 우리 이번에는 지금은 G-7 코드를 배워야 하기 때문에 자, G-7 잡고요. 1번, 2번 줄 동시에 누르고 옆집에 3번 줄을 잡고 이게 G-7, 그 다음에 C 옮기고 다시 G-7, 또 C 옮기고 이걸 두 번만 반복해 볼게요. 8비트 단단으로. 자, G-7부터 먼저 준비 시작. 단단 단단 둘 둘 셋 넷 C 하나 둘 한 번 더 단단 단단 하나 둘 셋 C 하나 둘 하나 둘 단단 단단 단. 자, 이겁니다. G-7. 이번엔 G-7에서 F로 옮기는 걸 한번 해볼게요. G-7에서 잡았다가 F로 옮길 때는 이렇게 들어 누웠던 손가락을 약간 세워서 2번 줄만 눌러야 돼요. 1번 줄은 닿으면 안 되니까 1번 줄 누르고 그 다음에 4번 줄 누르고. 자, G-7에서 F로 한번 가볼게요. G-7 잡고 준비 시작. 단단 단단 하나 둘 F 가고 빰빰빰빰빰 다시 들어 누워서 barrette으로 잡고 세워서 F로 갑니다. 자, 이렇게 가는 거죠. G-7이 조금 잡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대면 수업을 해야 코드 잡는 걸 좀 많이 해봐서 익숙해질 텐데 이게 영상으로만 여러분들이 봐야 돼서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악기를 만나게 되면. 자, 일단 G-7 그렇게 한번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주법 두 가지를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맨 첫째 단에 있는 G-7, C, D-, A-로 그 코드 4개를 가지고 거의 이 코드들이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이 코드를 가지고 우리 한번 1번 주법을 한번 해볼게요. 금방 선생님이 얘기한 거 1번 주법 8비트로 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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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비트로 2, 4의 두 번째와 네 번째 반드시 강이 들어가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G-7 잡고 맨 처음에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1번 줄과 2번 줄을 동시에 누르고 옆집에 3번 줄까지 같이 눌러요. 중지로. 요게 G-7이에요. 그 다음 코드부터는 쉽죠. 자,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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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하나 둘 셋 넷 C 코드 하나 둘 셋 8비트로 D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A 마이너 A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이거죠. 선생님 C로 가려고 했어요. <laughs> 자, C로 가려고 그랬어요. 자, 다시 한번 G-7 1번, 2번 줄, 그 다음에 3번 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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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조금 빨리 갈게요. 셋, 넷. C 바꾸고. 하나, 둘, D 마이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A 하나, 둘, 셋, 넷. 자, 이게 1번 주법입니다. 1번 주법. 자, 이게 몇 마디까지 가냐면, 20마디까지 갑니다. 20마디. 20마디까지 가고, 그 다음에 21마디 보시면, 21마디 A 마이너죠. A 마이너에 단단만 두 번 합니다. 단, 단. 그 다음에 I can fly가 나오면, I can fly는 탭을 두 번 합니다. I can fly 할 때 탭을 두 번. 그 다음에 22마디부터 이제 2번 주법이 나와요. 22마디부터. 이거는 우리 너의 의미 했던 slow go-go를 살짝 선생님이 그 리듬을 변형한 건데, 자, G-7 어렵겠지만, G-7 어렵겠다. 그죠? F 잡고 한번 해볼게요. F 잡고, 선생님 먼저 해볼게요. 보세요. F 2층, 4층을 잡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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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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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자, 앞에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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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low go-go죠. 우리 너의 의미 할 때 이걸로 했거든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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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게 앞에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따라오는 거는 go-go. 단, up, 단. Go-go예요. 단, up, 단. 그 다음에 또 뒤에 또 나머지 따라온 네 번째 따라오는 거는 단, 단, up. Slow go-go가 따라와요. 자, 연결해 보면 앞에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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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Go-go로 단, up, 단. 그 다음에 다시 slow go-go 단, 단, up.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쭉 연결해 볼게요. 선생님이 그 리듬 여기 써주는 거 보면서, 그거 보면서 한번 음표를 보면서 리듬을 따라오세요. 자, F 잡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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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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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이거예요. 이게 들어갑니다. 그럼 우리 22마디부터 코드 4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코드는 또 밑에까지 쭉 갑니다. 계속 연달아서 또 이 코드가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자, G-7 잡고 코드가 좀 어렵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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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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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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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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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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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영상으로 따라오긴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왼손 코드 종이지판으로 왼손 코드를 누르면서 오른손은 그냥 악기가 있는 친구들은 다행이지만 없는 친구들도 그냥 악기가 없어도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모션만 취해도 이게 공부가 되거든요. 모션만 취해도 이게 익숙해져서 나중에 악기를 잡게 되면 이게 나와요. 했던 게. 그러니까 오른손을 가만히 있지 말고 선생님 모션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냥 그대로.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B 플랫, 그 다음에 F, A 마이너, D 마이너 코드 요 4개, 4개 반복해요. 조금 천천히 할게요. 자, 준비 시작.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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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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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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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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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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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주법이에요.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아까 중간에 단, 단 치고 I can fly 나올 때 단 두 번 나오는 것처럼 45마디도 45, 46 원하는 대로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도 그냥 A 마이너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원하는 대로 나오면 탭을 합니다. 단, 단, 그 다음에 지금 했던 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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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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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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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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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이렇게 갑니다. 물론 뭐 이거를 그냥 그냥 곡을 할 수도 있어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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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이렇게 쉽게 갈 수도 있는데 선생님 욕심에 조금 리듬을 화려하게 화려하게 해주고 싶어서 이게 생각만큼 그렇게 어려운 리듬은 아니기 때문에 이걸 해보면 충분히 다 따라올 수 있는 리듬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처음부터 천천히. 자, 맨 처음에서 20마디까지는 그냥 8비트로 단단 단단만 들어가는 거니까 너무 쉽겠죠. 자, 코드대로 쭉 가고요. 그 다음에 22마디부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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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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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이렇게 코드가 바뀌는 거죠. 자, 연습을 한 번만 다시 해보고 음악 틀어서 한번 따라오도록 해볼게요. 자, G-7 잡고요. G-7. 단단만 먼저 해볼게요. 맨 처음에 G-7, 그 다음에 C 코드, D 마이너, A 마이너. 자, 이거를 8비트 단단으로 2-4의 악센트를 반드시 넣어서 갑니다. 준비, 시작. 단단, 단. 천천히 할게요. 코드 잘 바꿔보세요. C 코드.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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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마이너, 셋, 넷, 둘, 둘, 셋, 넷, A 마이너, 둘, 둘, 셋, 넷 이렇게 갔죠. 그 다음에 이제 21마디 가봐요. 준비, 시작. 단, 단. 아니죠. 빨리 가야 되겠다. 단, 단. 그 다음에 딴 이렇게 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시작. 단, 단, 쉬고, 빰, 빰. 자, 그 다음에 22마디부터가 이제 요 주법만 조금 연습하면 다른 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자, 2번 주법 한번 해볼게요. 2번 주법. G-7 잡고 준비 시작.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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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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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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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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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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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두 가지 주법이 있습니다. 음악을 아주 천천히 틀어서 그 주법대로 한번 쭉 가볼게요. 자, 이제 속도를 선생님이 많이 느리게 할 거예요. 좀 답답하더라도 두 템포를 좀 늦춰볼게요. 두 템포. 이 정도? 이 정도로 한번 가볼까요? 자, 블루투스를 켜고 갑니다. 이 정도. 단단단단단단단 A 마이너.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A 마이너.
시간을 멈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가고 싶어하지.
자, 이건 어렵지 않죠?
때론 원망도 하겠지.
멈추고 하나, 둘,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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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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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자, 이렇게 갑니다. 자, 2번 주법은 조금 어려우니까 우선 1번 주법이 좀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2번 주법을 가는 걸로 할게요. 자, 거기 봤죠? 원하는 대로 들어가기 전에 I can fly 들어갈 때 단, 단, 치고 빰, 빰, 땡, 딱입니다. 이제 음악이 빨라지면 이제 빨리 쳐야 되겠죠. 지금 음악이 좀 느리니까 단, 단, 딱, 단, 탭이에요. 얘를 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는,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한 번만. 이거는 그냥 8비트로 단단단단 악센트만 넣어서 하는 거라서 별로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한 번만 다시 하고 우리 본격적으로 2번 주법을 연습해 볼게요. 한 번 더. 좀 느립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느리죠?
시간을 비춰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가고 싶어하지. 그어놓은 선을 넘어 저마다
악센트가 2포에 들어가요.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단, 단,
I can fly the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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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Never gonna
자, 앞에는 이렇게 갑니다. 자, 앞에는 쉽죠? 앞부분은. 자, 이제 2번 주법을 선생님이 본격적으로 한번, 2번 주법이 좀 어려우니까 2번 주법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22마디에 G-7을 잡고요. 그 코드 4개, G-7, F, A-, D-를 이 주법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악기가 있는 친구들은 이 주법을 잘 보세요. 자, G-7 잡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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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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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 16비트라 칠 게 많죠. 자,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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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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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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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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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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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갑니다. 자, 조금 빨리 가볼게요. 우리 이거 one tempo로 하면 굉장히 손을 빨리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16비트라서 안에 들어갈 게 많아요. 자, G-7 해볼게요. 자, 따라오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주법이 아니기 때문에 악기가 없어서 그렇지. 자, 합니다. 준비 시작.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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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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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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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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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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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거예요. 자, 선생님 조금 더 빨리 갑니다. 자, 준비 시작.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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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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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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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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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 마이너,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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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이렇게 갑니다. 선생님 오늘 일곱 번째 수업이라서 조금 쉬운 걸로 조금 복습해보고 그리고 끝내려고 했는데, 그래도 노래가 너무 좋고 신나니까 이 노래 정도는 불러보고 끝나야 되지 않을까 해서 선생님이 시작을 선곡을 한 거니까 노래 모르는 친구들은 이번 기회에 이 노래를 한번 친구들과 함께 같이 불러보도록 하고요. 아는 친구들은 신나게 연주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악기 있으면 너무 재밌을 텐데, 그죠? 자, 해볼게요. 22마디 B플랫입니다. B플랫. 한 번만 더 해보고 처음부터 뒤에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하하 나오는 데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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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 코러스 나오는 부분. 도돌이 있어요, 도돌이. 29마디에서 다시 6마디에 도돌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도돌이 한 다음에는 30마디로 넘어와서 뒤로 가는데 뒷부분에는 이런 코러스가 중간에 두 번 나오죠. 앞에 나오고 그 다음 맨 뒤에 나오고 거기는 다시 8비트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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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 자, 이렇게 해서 8비트로 다시 단단으로 그냥 다시 가는 거고, 그거 뺀 나머지는 그냥 슬로우고 아까 변형 들어간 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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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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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요걸로 가는 거예요. 요걸로. 그러면 음악 틀고 한번 처음부터 도돌이해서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 노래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악보를 조금 만들어 봤습니다. 갈게요. 조금 느려요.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멈춥니다. 단, 단.
I can fly the sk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단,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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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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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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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단, up, 단. 자, 이제 처음으로 갈 거예요.
끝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마지막에
악센트를 넣어줘야 돼요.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나를 앞지르며 너의 뒤를
자, 멈춰요. 때리고.
원하는 대로 사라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2번 넘어갔어요. 그 다음 다시 8비트 가요. 그 다음 엄지로. 자, 노래가 느려지죠? 여긴 그냥 엄지로 하면 돼요.
싶지
하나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자, 기다려요. 준비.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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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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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가호가 부른 시작이라는 노래예요. 선생님이 조금 느리게 그 두 번째 주법이 조금 어려워서 선생님이 조금 음악을 느리게 틀어놓고 연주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시작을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원템포까지는 조금 코드 바뀌기가 좀 어렵더라도 그냥 지금보다는 조금 빠른 박자로 원템포 비슷한 박템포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39마디 보시면 노래가 느려지잖아요. 노래가 느려지기 때문에 거기는 그냥 엄지로 한 마디에 한 번씩만 하면 돼요. F 한 번, 그 다음에 또 A 마이너 한 번, 이렇게 했죠, 선생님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느린 박자는 그냥 편안하게 엄지로 편안하게 그냥 위에서 밑으로 주르륵 굴려주면 돼요. 롤 스트로크를 해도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되니까 롤 스트로크는 그냥 손가락을 위에서 밑으로 새끼손가락부터 드르륵 긁어내리는 거거든요. 드르륵 긁어내리는 건데 이건 아직 안 되니까 그냥 엄지로 편안하게 잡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우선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이 템포를 조금만 더 올려서 빠르게 같이 한번 노래를 불러보고 자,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요.
아, 조금 빨리, 한 템포만 빨리. 자, 그래야 조금 신나니까. 자, 2번도 더 정신없어요. 빨라졌죠?
새로운 시작은 설레게 하지.
시작. 노래하는 친구들은 노래하세요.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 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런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눈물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단, 단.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게 용기가 필요해.
자, 또 들어가요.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운명의 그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사라지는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당당해질 테니.
2번 넘어갔어요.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하나, 둘, 셋.
원하는 대로 사라지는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위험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이 더 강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자, 여기까지 해서 시작이라는 노래를 한번 연주해 봤습니다. 자, 오늘로써 우쿨렐레 일기 A반 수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동안 악기 없이 선생님 수업을 듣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악기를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다시 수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 많이 했어요.